토스 포스에서 스탬프, 포인트 적립 사용하기. 포인트 적립하기. 고객님이 구매한 금액의 일부를 포인트로 적립해드릴 수 있어요. 구매할 때마다 5%씩 적립되도록 설정해 볼게요. 포스 왼쪽 상단 3선을 누르고 포인트 스탬프에 들어가 주세요. 포인트를 ON으로 변경해 주세요. 기본 설정에서 적립률을 입력해 주세요. 적립이 되지 않는 상품도 선택할 수 있어요. 디저트 카테고리는 적립되지 않도록 설정해 볼게요. 적립 상품에서 일부 제외를 선택해 주세요. 디저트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세요. 카테고리를 누르면 상품별로도 설정할 수 있어요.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을 눌러주세요. 토스 앱에서 나중에 적립을 설정하면 결제 시 놓친 포인트나 스탬프도 손님이 적립할 수 있어요. 포인트를 사용해서 구매해 볼게요. 메뉴를 선택하고 결제를 눌러주세요. 먼저 포인트를 적립하기 위해 고객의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처음 적립하는 고객은 동의를 진행해야 해요. 기존에 적립했던 고객은 누적된 포인트가 표시돼요. 사용할 포인트를 입력할 수 있어요. 고객이 얼마나 자주 방문하는지, 언제 방문하는지, 선호하는 메뉴가 뭔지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남은 금액을 결제하면 포인트 사용이 완료돼요. 포인트가 적립되면 알림톡이 발송돼요. 적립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어요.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는 조건도 지정할 수 있어요. 1000포인트 이상 쌓여야 사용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포인트 사용 조건에서 1000포인트를 입력해 주세요. 적립된 포인트가 1000포인트 미만이면 결제할 때 포인트 사용창이 뜨지 않아요. 이번에는 5,000원 이상 구매해야 사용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포인트 사용 조건에서 5,000원을 입력해 주세요. 결제 금액이 5,000원보다 적으면 결제할 때 포인트 사용창이 뜨지 않아요. 포인트로 구매할 수 없는 상품도 지정할 수 있어요. 디저트 카테고리는 구매할 수 없도록 설정해 볼게요. 사용 가능 상품에서 일부 제외를 선택해 주세요. 디저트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세요.
스탬프 적립하기. 고객이 구매할 때마다 스탬프를 찍어드릴 수 있어요. 스탬프를 다 모으면 상품을 지급해요. 얼마나 모았는지 알림톡으로 보내드려요. 포스 왼쪽 상단 3선을 누르고 포인트 스탬프에 들어가 주세요. 스탬프를 ON으로 변경해 주세요. 적립 조건을 설정해 볼게요. 음료 한 잔마다 적립되도록 하려면 상품당 한 개를 선택해 주세요. 고객이 방문해서 결제할 때마다 적립되도록 하려면 결제당 한 개를 선택해 주세요. 적립이 되지 않는 상품도 선택할 수 있어요. 디저트 카테고리는 적립되지 않도록 설정해 볼게요. 적립 상품에서 일부 제외를 선택해 주세요. 디저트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세요. 카테고리를 누르면 상품별로도 설정할 수 있어요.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을 눌러주세요. 토스 앱에서 나중에 적립을 설정하면 결제 시 놓친 포인트나 스탬프도 손님이 적립할 수 있어요. 이제 스탬프를 적립해 볼게요. 메뉴를 선택하고 결제를 눌러주세요. 스탬프를 적립하기 위해 고객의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처음 적립하는 고객은 동의를 진행해야 해요. 스탬프가 적립되면 알림톡이 발송돼요. 적립된 내역과 상품을 확인할 수 있어요. 스탬프를 다 모으면 쿠폰을 지급해요. 총 몇 개를 모아야 스탬프 완성 쿠폰을 지급할지 정할 수 있어요. 10개로 지정해 볼게요. 스탬프를 다 모으면 무엇을 줄지 정할 수 있어요. 할인을 선택해 볼게요. 예를 들어 스탬프를 완성하면 1,000원 할인 또는 10% 할인 쿠폰을 지급할 수 있어요. 매장 상황에 따라 최소 주문 금액을 설정할 수 있어요. 할인은 특정한 상품에만 적용할 수 있어요. 증정을 선택해 볼게요. 예를 들어 스탬프를 완성하면 아메리카노 또는 라떼 증정 쿠폰을 지급할 수 있어요. 증정 상품은 여러 개를 설정할 수 있어요. 고객이 여러 개를 구매한다면 가장 비싼 상품 한 개로 증정돼요. 매장 상황에 따라 최소 주문 금액을 설정할 수 있어요.
스탬프를 다 모았다면 증정이나 할인 쿠폰을 사용할 수 있어요. 고객에게 스탬프 완성 쿠폰이 자동으로 발송돼요. 쿠폰으로 결제해 볼게요. 메뉴를 선택하고 결제를 눌러주세요. 고객의 휴대전화 번호를 누르면 사용 가능한 쿠폰이 보여요. 증정 쿠폰은 증정 상품을 담아야 사용할 수 있어요. 손님이 결제할 때 적립하는 걸 놓쳤다면 직접 적립을 할 수 있어요. 포스 왼쪽 상단 3선을 누르고 고객 정보에 들어가 주세요. 오른쪽 상단 직접 적립 충전을 선택해 주세요. 스탬프 직접 입력이나 포인트 직접 입력을 눌러 결제 이후에도 적립할 수 있어요.